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우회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회전이 가장 어려워요. 볼 것도 많은데 운전석이 또 왼쪽에 있기 때문에 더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우회전은 따로 신호가 없는데 가끔은 우회전 전용 신호가 있는 곳도 있어요. 우회전 때 봐야 될 것이 첫 번째 횡단보도 신호등도 봐야 되고 우측 두 번째 횡단보도 신호등도 봐야 되고 또 왼쪽에서 차가 나오는지도 봐야 되고 또 맞은편 차가 좌회전 나오는지도 봐야 돼요. 총 4군데를 봐야 되겠죠. 대각선 횡단보도는 모든 횡단보도 신호가 통일되게 들어오니까 횡단보도 신호등을 아무거나 하나만 보면 전체 횡단보도 신호등 색을 알 수 있겠죠. 첫 번째 횡단보도든 두 번째 횡단보도든 횡단보도 초록불은 무조건 1단 정지합니다. 첫 번째 횡단보도는 횡단보도 신호가 끝날 때까지 서 있고 두 번째 횡단보도는 횡단보도 신호가 끝나지 않았어도 지나가는 사람이 확실히 없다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횡단보도 신호 초록불에 섰는데 항상 횡단보도 신호 끝 무렵을 조심해야 돼요. 사각지대에서 오는 사람이나 뒤늦게 오는 사람들. 그런 건 고개를 직접 돌려서 옆좌석이나 뒷좌석 유리창으로 쳐다봐야 됩니다. 바깥쪽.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걸 하지 않아서 사고가 많이 나는 거예요. 특히 우측에 있는 두 번째 횡단보도는 왼쪽에서 오는 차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더 사고가 잘 납니다. 반드시 횡단보도 지나갈 땐 뒤쪽을 잘 봐야 돼요. 사각지대를. 자, 우회전할 때 지금같이 위에 있는 신호등이 빨간불이라면 앞에 있는 첫 번째 횡단보도 신호등이 빨간불일 수도 있고 파란불일 수도 있어요. 즉 횡단보도 신호등 색을 확인해야 한다는 얘기고, 정면의 신호등이 이렇게 초록불이거나 화살표라면 첫 번째 횡단보도 신호등을 볼 필요가 없죠. 사람이 지나갈 수가 없죠. 차가 나가니까. 좋은 거죠. 근데 대각선 화살표는 예외입니다. 지금같이 정면의 신호등이 초록불이면 우측의 두 번째 횡단보도도 같이 초록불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모든 곳이 그렇지는 않은데 일반적으로 이렇습니다. 그럼 당연히 두 번째 횡단보도 입구에서 1단 정지해야겠죠. 자, 그리고 오른쪽 차가 지금같이 좌회전 나올 때가 우회전할 때 가장 좋은 상황이죠. 근데 오른쪽 차가 좌회전을 뜨문뜨문 나오는 거라면 안전하다고 볼 수 없어요. 저건 비보호 좌회전일 수도 있습니다. 비보호 좌회전은 직진 신호의 좌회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차가 신호를 받고 줄줄이 나오는 것은 확실히 안전하지만 우회전할 때 가장 좋은 상황이지만 뜨문뜨문 나오는 거라면 왼쪽을 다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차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가면서 보는데 대부분의 초보는 왼쪽에 차가 나오는지를 볼 때 똑바로 나가면서 왼쪽을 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원을 그려서 크게 도는 경우가 생기는데 아주 위험하겠죠. 그래서 어차피 우회전 해야 되니까 똑바로 앞으로 나가면서 왼쪽을 보는 것이 아니라 가면서 핸들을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감으면서 왼쪽을 보는 게 중요해요. 보통 한 반 바퀴 정도를 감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돌리다가 차가 오면 서 있는 거지, 이 상태로. 그럼 차는 삐딱하게 서 있겠죠. 이러고 차가 안 올 때까지 있다가 안 오면 가면서 마저 감습니다. 대로변에서의 우회전은 한 바퀴 가까이를 감아야 우회전이 돼요.
이것을 잘못 이해하시면 우회전할 때 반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 또 반바퀴 돌리는 걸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우회전이 그냥 되는 찬스라면 그냥 한 바퀴를 그냥 이렇게 돌리는 거고, 가면서 우회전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왼쪽을 봐야 할 때는 이렇게 돌리면서 본다는 얘기입니다. 앞에 차가 지금 이렇게 저렇게 삐딱하게 서 있죠. 저게 반바퀴 정도 핸들 감아야 저런 각도가 나와요. 저러고 있다가 들어갈 때 아주 천천히 들어가죠. 그런데 반바퀴만 돌려도 우회전이 되는 곳도 있습니다. 각도가 좀 큰 곳은 그래요. 우회전은 우측 코너에 딱 붙어서 도는 게 아주 중요한 동작이에요. 작게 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회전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브레이크예요. 우회전할 때 쓰던 안 쓰던 브레이크 밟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자, 제일 먼저 쓸 것처럼 브레이크 쭉, 정면에 신호가 빨간불이니까 첫 번째 앞에 있는 횡단보도 신호등을 봐야겠죠. 다행히 빨간불이네요. 그 다음 핸들을 오른쪽으로 반바퀴 정도를 꺾어주고 오른쪽 횡단보도도 빨간불이죠. 이제 왼쪽을 쳐다봅니다. 차가 안 오니까 다시 한번 횡단보도 신호 바뀌었는지 보고 2번 없으면 가도 되겠죠. 그 다음에 정면을 보면서 핸들을 풉니다. 바닥을 보고 핸들을 풀면 늦게 푸는 일이 생겨요. 가장 먼저 쓸 것처럼 브레이크 쭉, 정면의 신호가 초록불이니까 앞에 있는 횡단보도는 볼 필요가 없죠. 오른쪽 횡단보도 신호도 빨간불이고, 그럼 핸들을 오른쪽을 쳐다보면서 돌립니다. 그 다음 또 봐요. 바뀌었나? 그 다음 바닥을 보지 말고 정면을 보면서 풀어주고, 자, 깜빡이 켜주고 가장 먼저 쓸 것처럼 브레이크를 쭉, 정면의 신호가 빨간불이니까 첫 번째 앞에 있는 횡단보도 신호등을 체크. 다행히 빨간불이네요. 그 다음 오른쪽 횡단보도가 파란불이 들어왔죠. 그럼 입구에 여기서 무조건 섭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횡단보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야 돼요. 한 발자국도 횡단보도에 걸친 사람이 없어야 됩니다. 그때 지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꼭 횡단보도 신호 끝날 즈음에 이 뒤쪽에서 오는 사람이 있는지를 잘 보세요. 뒤쪽에서 오는 사람, 사각지대의 사람이니까 잘 안 보이니까.
완전히 넘어가면 이제 출발합니다. 이제 왼쪽만 봐야 차 오는지, 그 다음 오른쪽을 쳐다보고 끝 하위 차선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브레이크부터. 위에 신호가 좌회전 신호니까 1단 정지할 필요가 없죠. 오른쪽 두 번째 횡단보도도 빨간불이고, 자, 오른쪽을 보고 핸들을 반 바퀴 정도 꺾어주고 왼쪽을 쳐다보니까 차가 안 오고 그 사이 또 신호 안 바뀌었고 빨간불이고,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서 우회전이 다 될 즈음에 핸들 푸는 거 잘 보세요. 어떻게 푸나 손동작을. 쓸 것처럼 브레이크 쭉. 정면 신호가 빨간불이니까 앞에 있는 횡단보도 신호를 체크해보죠. 파란불이죠. 이건 절대로 갈 수가 없어요. 이 신호는 끝날 때까지. 그리고 끝날 즈음에 혹시 늦게 온 사람 있는지 잘 둘러보고, 끝났죠? 끝났으면 살살 나갑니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횡단보도가 또 파란불이 들어왔죠. 사람이 없으면 갈 수 있지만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서서 앞뒤로 확인한 후에 확실히 없다고 생각된다면 아주 느린 속도로 진행을 합니다. 자, 우회전 하는데 이런 신호, 화살표 신호는요, 조심해야 돼요. 이러면 횡단보도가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거는 여기가 삼거리예요. 사거리가 아니고. 그래서 여기는 좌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화살표 이런 걸 줍니다. 여긴 좌회전이 안 되니까 유턴만 하라는 유턴 신호인데, 우회전할 때 이런 화살표는 저렇게 첫 번째 횡단보도가 파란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화살표는 좋은 게 아니겠죠. 조심해야겠죠, 우회전할 때. 쓸 것처럼 브레이크 쭉. 지금 여기는 횡단보도가 대각선 횡단보도죠. 그럼 전체가 다 똑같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횡단보도가. 이거는 갈 수가 없죠. 이건 끝날 때까지 못 갑니다. 항상 끝 무렵을 조심해야 돼요. 지금 4초, 3초 남았는데 끝 무렵에 뒤에 혹시 뛰어오는 사람이 있는지를 잘 보고서 확실히 끝났으면 이제 슬금슬금 나갑니다. 이제 오른쪽 차가 좌회전을 나오죠. 아, 역시 찬스죠. 이거는. 오른쪽 보면서 들어갑니다. 자, 우회전할 때 여기처럼 횡단보도에 세로 있는 이 보조 신호등이 있다면 이 신호등 보고 판단해야 돼요. 이게 빨간불이면 횡단보도는 파란불이 들어온 것이 되고, 이게 파란불이면 횡단보도는 빨간불이 되는 겁니다. 자, 파란불이 됐죠? 이 횡단보도 신호등하고 이거 반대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운전자가 보는 신호등이거든요. 자, 여기는 지금 제 차선이 따로 있는 곳이 아니에요. 바로 합류예요. 이거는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고개를 돌려서 뒤를 봐야 돼요. 이렇게 뒤에 차가 오잖아요. 그럼 못 들어가죠. 바로 합쳐지는 것이라. 신호가 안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계속.
그리고 이제 안 오면 들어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브레이크죠. 여기도 각도가 넓죠. 넓어서 핸들을 많이 돌리지 않아도 되겠죠. 지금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습니다. 이 아가씨 올 것 같아서 섰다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선이, 내 차선이 따로 있어요. 이런 건 좋아요. 왼쪽에 차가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 차는 별도로 있어서. 자, 바닥에 보면 직진 및 우회전 표시가 되어 있어요. 즉 직진이 된다는 얘기죠. 제가 여기서 빨간불에 직진하려고 섰습니다. 이때 제 뒤에서 우회전 하겠다고 차가 빵빵거려서 제가 차를 앞으로 빼주면 저는 정선 침범에 횡단보도 침범도 걸리는 겁니다. 아마 벌금이 합의 10만원으로 알고 있는데, 직진 및 우회전 표시가 되어 있으면 직진이 된다는 얘기니까 서 있는 게 당연한 거죠. 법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직진이 우선이에요.